여러분의 삶의 행운과 지혜를 전해드릴 인생행운 채널입니다. 오늘은 절대 만나서는 안 되는 배신자의 눈 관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배신자의 눈을 가진 사람을 쉽게 식별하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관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일까요? 바로 눈입니다. 다른 부분은 다 속일 수 있어요. 부족한 점은 화장으로 가릴 수 있고, 옷으로 덮을 수도 있고, 말로는 거짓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은 마음의 창이자 우리 정신을 비추는 곳입니다. 눈의 기운과 눈동자의 형태는 결코 숨길 수 없어요. 이러한 눈을 통해 우리는 피해야 할 사람을 식별하고 인간관계를 정리함으로써 많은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사람들에게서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사기를 당했고 배신을 당했고 뒤통수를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인 폴 에크먼 박사는 평생 동안 사람들의 미세한 표정 변화를 연구했습니다. 박사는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를 눈빛과 얼굴 표정만으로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에크먼 박사가 한 실험이 기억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사람들의 눈빛과 표정을 관찰하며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눈빛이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기쁨을 느끼는지 두려움을 느끼는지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어요. 이처럼 눈빛은 그 사람의 내면 상태와 감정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저도 상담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눈빛을 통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이 나빠서 좋은 일이 없었다고 불평하기보다는 나쁜 사람을 만나지 않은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을 통해 사람을 판단하고 그 결과로 힘든 상황을 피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좋은 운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배신자의 눈 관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배신자의 눈 관상, 이런 눈을 가진 사람 절대 상대하지 마세요. 움푹 들어간 눈. 첫 번째로 배신자의 눈 관상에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움푹 들어간 눈입니다. 눈이 깊게 들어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감추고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으며 언제든 배신의 칼을 숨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는 매우 친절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남을 배신할 가능성이 큽니다.
움푹 들어간 눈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방어 본능이 강해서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등을 돌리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신이 유리한 위치에 있을 때는 상대방을 이용하려고 하고 불리해지면 가차없이 등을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눈빛이 혼탁한 사람. 두 번째로 배신자의 눈 관상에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눈빛이 혼탁한 사람입니다. 이런 분의 눈은 기운이 좋지 않습니다. 눈빛이 혼탁한 사람은 일반 사람이 저지르지 못할 일들도 생각 없이 막 저지를 수 있는 관상입니다. 그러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만났는데 눈동자가 동태눈이다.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눈동자가 공중에 많이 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은 원래 눈동자가 눈에 꽉 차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허공에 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신뢰를 얻지 못하고 건강운이 좋지 않으며 교활한 면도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랑 동업을 해야 하는데 그 사람 눈이 동태눈이고 공중에 떠 있으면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을 하거나 나랑 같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 눈동자가 공중에 떠 있거나 항상 눈빛이 불안하거나 혼탁하면 한 번 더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넘어갈 문제입니다. 세 번째, 눈동자가 잘 보이지 않는 사람. 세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주의해야 할 사람은 눈동자가 잘 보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분명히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걸 우리가 뱀눈이라고도 합니다. 눈동자가 작고 잘 보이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비밀이 많고 속이 음험합니다. 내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아요. 예를 들어 일제강점기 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친일파들 중 몇몇은 이러한 눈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일본 제국에 협력하면서도 속으로는 자신만의 이익을 챙기기에 바빴죠. 눈동자가 작고 눈빛이 잘 보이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민족을 배신하고 개인의 이익만을 추구했습니다. 이처럼 눈동자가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을 하거나 어떤 거래를 하면서 이러한 사람들과 마주쳤다면 그들의 말을 절반만 듣고 나머지는 약간 흘리셔도 됩니다. 항상 경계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사.
붉은 실핏줄이 가득한 눈. 배신자의 눈 관상 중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눈에 붉은 실핏줄이 가득한 경우입니다. 붉은 실핏줄이 가득한 눈을 가진 사람들은 쉽게 흥분하고 분노를 조절하기 어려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고 온화해 보일 수 있지만 한번 분노하면 폭력적이고 잔인한 행동을 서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붉은 실핏줄이 많은 눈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스트레스와 불안이 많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사용하는 데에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내는 경우가 많아 주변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오. 눈꼬리가 올라간 눈. 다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관상은 눈꼬리가 올라간 눈입니다. 눈꼬리가 올라간 사람은 대체로 교활하고 음흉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속이거나 이용하는 데 능숙하며 상대방을 철저히 이용하다가도 필요 없으면 가차없이 버리는 성향을 보입니다. 눈꼬리가 올라간 사람들은 말과 행동에서 진실성이 부족하고 언제든지 자신의 말을 뒤집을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항상 경계심을 늦추지 말아야 하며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육. 곁눈질을 많이 하는 사람. 여섯 번째로 곁눈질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동자를 좌우로 굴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서가 불안정하기 때문이죠. 현재 재정 상태도 불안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주변의 친척이나 지인 중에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서 눈동자가 좌우로 흔들리는 사람을 혹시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재정 상태가 많이 불안해서 급전이 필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이 와서 돈을 빌려달라거나 투자를 해달라고 하면 백 퍼센트 거르셔야 합니다. 눈동자가 좌우로 흔들리는 사람에게는 금전적 안정감이 없고 그만큼 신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간질을 많이 하거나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도 곁눈질을 많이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가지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거나 큰 결정을 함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내 눈동자가 많이 굴러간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명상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마음 수양이 필요합니다. 지금 마음이 위에 떠 있어서 눈동자도 위로 가고 자꾸 흔들리는 것입니다. 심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눈동자도 흔들리지 않고 눈빛도 정확해집니다.
곁눈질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 대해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들이 주는 불안정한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칠. 눈화장을 짙게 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여자분들 중에서 눈화장을 짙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눈화장이 너무 짙어서 무섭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눈화장을 짙게 한다는 것은 카리스마 있어 보이려는 의도도 있지만 사실 속마음을 숨기려는 의도가 더 큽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진심을 잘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동네 모임이나 친목회에서 눈화장을 짙게 한 사람을 만나면 어떨까요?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자칫하면 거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그 사람이 일부러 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 눈화장을 짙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아 겉과 속이 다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눈화장이 짙은 사람과는 쉽게 친해지기 어렵고 신뢰를 쌓기도 힘듭니다. 이뿐만 아니라 눈화장을 짙게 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방어하려는 심리도 강합니다. 외모로 자신을 꾸미고 가리려는 이유는 내면의 불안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나 사회생활에서 눈화장을 짙게 하는 동료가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불안을 숨기고 강해 보이려는 노력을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 사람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눈화장을 짙게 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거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눈화장을 좀 더 연하게 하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더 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눈화장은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더 잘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진심을 더 쉽게 느낄 수 있고 관계도 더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눈화장을 짙게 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장벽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배신자의 눈 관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미리 경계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신자의 특징을 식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긍정적이고 성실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르게 하고 봉사와 선행을 통해 자신의 업장을 줄여나간다면 이러한 사람들로부터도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인생의 행운과 지혜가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